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이 올해 들어서 기자회견 한번 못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핑계를 대지만 비겁하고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회견 하나 못하는 문재인이 막상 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파르르 떨면서 국민 앞에 나서서 무슨 강력한 분노니 사과를 요구하느니 이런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저 정도 나올 때는 분명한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가 주장하는 게 얼마나 비논리적인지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는 세 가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근거도 없이 왜 내 정권을 적폐수사의 대상으로 몰고 가느냐, 기획사정하려는 것 아니냐. 두 번째, 검찰총장, 서울중앙지검장을 하면서 문정권의 적폐가 있었다면 이것을 못 본 척 한 것이냐. 세 번째, 노무현의 비극을 잊었는가? 정권이 바뀌어서 정치 보복하겠다는 것 아니냐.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세 가지 주장이 전부 다 허술합니다. 첫 번째, 분명히 윤석열 후보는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관여를 해서, 그러니까 정치 보복을 하는 그런 수사가 아니다. 이 나라에는 시스템이 있다. 비리와 적폐가 드러나게 되면 자동적으로 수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고, 이런 시스템은 사법부의 견제를 받고 있다. 자, 그래서 문재인 정권 내내 이른바 박근혜 정권의 적폐에 대해서 수사한 것도 정치 보복이냐? 그렇지 않지 않느냐? 적폐가 드러났으니까 내가 아니면 검찰이 수사를 한 것이다. 이런 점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역대 정권이 했던, 예를 들어서 노무현 대통령이 국회의 특검 요구를 받아들여서 진행을 했던 김대중 정권의 4억 5천만 달러 불법 송금 사건, 자, 노무현은 대통령으로서 특검을 거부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감사원의 감사 결과 대북 송금, 불법 송금이 있었다라는 사실이 드러나니까 노무현 정권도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에 따라서 특검을 거부하지 못했던 것 아닙니까? 그것이 정치 보복이었습니까? 아니질 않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명박 정권이 단행을 했던 박연차 사건에 대한 수사, 자꾸 문재인은 노무현의 비극, 비극 이렇게 얘기하는데 분명하게 노무현이 자살한 것은 이명박 정권이 검찰을 통해서 정치 보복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 모르게 권양숙 여사와 가족이 640만 달러의 불법 자금을 박연차 회장으로부터 받은 사실을 뒤늦게 알고 완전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공황 상태에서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린 것입니다. 당시 퇴임 후 비서실장을 문재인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런 전후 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당시 한겨레 인터뷰에서 이런 내용을 전부 다 국민들에게 자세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노무현은 사실상 부인 권양숙 여사에게 배신당해서 자살을 한 것이지 이명박 정권으로부터 정치 보복을 당한 것이 아닙니다. 자, 그 사건도 박연차 회장 그리고 농협의 세종증권 인수 이런 사건들을 검찰이 수사를 하다가 권양숙 일가가 640만 달러를 받아낸 것을 밝혀낸 것입니다. 그런 사실이 드러난 이상 어떤 정권도 덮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덮어지겠습니까? 검찰에서 이 이명박 대통령이 이것을 덮으려 했다라는 폭로라도 있게 된다면 이명박 정권 자체가 흔들리게 되는데 어떤 대통령과 정권이 바보같이 그런 것을 덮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집권을 해서 여러 가지 문재인 정권의 비리나 적폐에 관한 폭로가 이어지게 된다면, 그리고 언론이 보도를 하면, 자, 메인 언론이 보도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사건에서 보듯이 인터넷 언론이 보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이것을 은폐하게 되면 윤석열 정부 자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보겠습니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 특히 문재인 정권의 많은 비리와 적폐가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 드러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자, 그러면 당신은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을 할 때 문재인 정권의 비리나 적폐를 못 본 척 했단 말이냐? 이런 식으로 문재인이 물었습니다. 참으로 바보 같은 질문입니다. 아니, <clears throat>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서울중앙지검장, 검찰총장이라고 해서 문재인 정권의 비리나 적폐를 모두 다 알 수 있습니까? 비리나 적폐는 시간이 지나서 1년, 2년, 3년, 특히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모든 세상사가 그렇습니다. 특히 비리나 적폐는 그렇습니다. 때문에 윤석열 총장이 현직에 있을 때도 몰랐던 비리나 적폐가 많을 것이다. 두 번째, 설사, 자, 윤석열 후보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검찰을 이용해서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는가. 그런 것들을 알면서도 추미애 장관이 인사를 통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족을 전부 다 잘랐기 때문에 엉뚱한 대로 배치를 하고 좌천시켰기 때문에, 아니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이라든가 아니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 담당했던 사람들 많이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두 수사도 제대로 마무리 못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수족이 잘린 상황에서 문재인 정권의 비리나 적폐를 알았던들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떻게 이것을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윤석열이 못 본 척한 것이 아니라 알고도 수사를 하지 못했다. 아니면 미처 알지 못한 비리나 적폐가 많았을 것이다. 문재인이 감옥에 갈지 감옥에 안 갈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문재인이 감옥에 직접 안 가더라도 그의 수하들이 저지른 많은 비리와 적폐, 그리고 탈원전을 비롯해서 문재인이 했던, 그리고 대북평화쇼, 국정원이 얼마나 북한을 상대로 장난을 쳤는지, 이런 것들 정권이 바뀌게 되면 세상에 만천하에 드러날 것입니다. 결국 문재인이 감옥에 가든 안 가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문재인은 윤석열에게 먹힐 것입니다. 감사합니다.